운전하는 경비장.
베스트 드라이버입니다.
꽃가옷 입고 운전하는 경비장.
45km처럼 보이게 찍어주세요.
당연하죠, 지금. 지금 언니 43km예요.
누구야, 누구야?
아, 이거 이랬죠?
미미 들어.
미미야. 한복 입고 있네. 아이고, 미미를 찍었어야 되는데.
왜 이렇게 예쁘게 하고 갔대요?
미미야, 안녕. 저 오늘 birthday girl이잖아. 김미미. 여기가 여보 거니까 신발 위에 올라와도 돼요?
네, 올려줘요.
이것도 좀 웃기다. 언니! 미미 기다려.
언니 이 모습이 진짜 명절 같지 않아요?
또라. 미미 또라.
봐봐.
미미 엎드려.
숨는 미미 같죠?
미미 뻥 뻥 미 뻥뻥.
강아지. 강아지, 며느리 강아지.
잘했어. 미미 기다리세요. 기다리대요. 먹지 마. 어? 예전엔 먹지 말라고 하면 안 했는데 바로 먹네요. 귀여워. 여기 또 있지?
귀여워. 뒷모습 진짜 귀여워. 먹어야지.
이제 집에서 족발 삶는 거 처음 봤다니까요, 언니. 너무 예쁘다.
왜 미역국 국물 좋아해요?
아니요, 저 건더기 팝니다.
아, 잘했네.
응.
다 건더기 팔.
응. <laughs> 나 이거 갖고 있다가 옆
제가 했어요. 제가 했답니다.
커스텀에 직접 하셨대요. 저 사랑하십니까? 대답하시죠. 분위기 삭막하게 만들.
그런 것 같아요.
아, 나 사랑한대요. 나 사랑한대.
됐어요. 됐지요? 놓고.
드디어 완성되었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오연이 생일 축하합니다.
아, 여기다 두 개나 쉽지 않구나. 아.
아니, 예쁘게 나온다.
미니야.
거기다. 거기다.
몇 시간을 시달렸답니다.
아니, 제가 원하던 대로 네잎클로버와 제 이름이 박혀 있다고요.
귀엽죠?
미쳤나봐. 여기 우리 모두 파워볼 되게 해주십시오.
제발요.
우와. 미미네 카페 후식. 김미미.
Intervention trial targeting dementia risk factors improve cognition in older adults by Olivia Willis, published on ABC News on January 29, 2025. The article covers the Maintain Your Brain study.
우리가 과제를 할 수 있을까요?
당연히 할 수 있습니다. 오늘까지 할 수 있어요. 언니, 저희 지금 진짜 충분히 잘하고 있다니까요? 진심으로. 걱정하지 마요.
<laughs>
비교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고.
고3 때보다 더.
아니, 그림자가 비쳤네. 지금 이렇게. 누구셔라?
<laughs> 이거 뭐예요?
오늘 누구셔라? 이거 보세요.
<laughs> 촛불인가요?
네.
예. 후. 꺼지는 건 모션이 안 되나요? <laughs>
Of the injury. So the first stop is vasoconstriction. Okay. Round of applause. Okay. Come on, bit of enthusiasm, people. Let's go. Yeah. Live. And today. Yay. Well done, something students.
될 포인트가 있나요?
아니요.
벌이 있어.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저 지금 언니 선물로 준 네잎클로버 찾고 있어요.
올려볼게요.
짜잔!
그냥 이파리 떼서 붙인 거예요, 진짜로?
네. <laughs> 제 마음이.
당당하시네요. 이리 오너라.
이거 오는 거 다 아니야.
<laughs> 열렸잖아? 없는 줄 알고 열었는데.
충격적이야.
왜요?
왜 이렇게 해맑게.
저 오늘 케이크, 유튜브인데 자기야 빨리 한마디 해주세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
<laughs> 이거 올라가도 돼요? 나를
얼굴 가려도 거죠?
얼굴 뒤에서 해줘요.
별걸 다 주니?
어디다 해라고?
여기서 내가 후 할게요. 후!
그래서 테이프로 붙였어요.
코팅지가 아닌 거다.
네. 투명 유리 테이프로 한 땀 한 땀.
이리 오너라!
면?
스파게티 면 있어요.
거기에 불이 붙어요?
붙을걸?
<gasps> 어머!
근데 부러져요. 약간 향초처럼 되는 거 아니에요?
부러져요, 부러져.
한번 해보자. 향 아니야?
<laughs>
그냥 이걸로 부르면 어때요? 아니, 꺼내지 마, 꺼내지 마.
어.
그냥 이걸로.
근데 해봐요. 유튜브 찍기 하고 싶어요.
아.
저 유튜버예요.
가.
두 개만 할게요.
근데 원래 이렇게 해요? 스파게티면에 불 붙이기도 해요?
아니, 스파게티면에 불이 잘 붙어. 아, 한번 붙여볼까요? 너무 가까이 붙인 것 같아. 세 개 이렇게?
몇 개 꽂으려는 거예요? 두 개만
세 개.
세 개.
그래도 면 하나는 다 써야.
꽂는다면서.
잘못하면 오늘 제사상입니다.
<laughs> 부조도 누가 이렇게
하나만 꽂아봐. 하나만 붙여봐.
와. 이거 손 타는 거 아니야?
붙었다.
아, 됐다.
안 되는 것 같은데?
이거 진짜 향이잖아, 그냥.
됐죠?
됐다.
됐다, 됐다.
아, 개 뜨거워.
노래 부르세요.
그냥 하나만 해, 하나만.
하나만 해봐.
꺼진다, 꺼진다.
노래 불러! 노래 불러!
꺼진다, 꺼진다.
하나, 둘, 셋.
가자, 가자, 가자. 아우, 뜨거워, 뜨거워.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경빈이.
생일 축하합니다. 빨리 빨리.
수아비라 사랑해. 와!
이거 불어, 이거 불어.
됐어! 됐어. 이거 파이어 알람 울리는 거 아니겠지? 와, 너무 더
너무 웃겨. 다급히 향 되자마자 뺀 나의 손.
아니, 더 특별했어. 와, 감사합니다.
소원 빌라고 이걸 눈앞에까지 갖다 줬어.
<laughs> 와, 진짜 레나짱 아주 그냥 당근이네.
너무 웃겨.
그러니까 너무 고생 많았어요.
나 이 생마늘까지 너무 좋아. 아, 감사해요.
나 오늘 아주 큰 계획을 했다고.
와, 너무 좋아.
그냥 말았어.
Sweet해.
어떻게 케이크 줄 생각을 했어요.
그냥 뜯어버려?
감사해요, 레나짱. V 한번 해주세요.
뿌이.
레나짱, 뭐 하는 거예요?
언니, 눈치 챙겨요.
아, 진짜.
아니,
지금 나 잡으려다가 지금 분위기 살짝 너무.
아, 아양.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해요.
감사해요. 아래가 쿠키야. 맞아, 이거였어.
맞아, 맞아. 를 좀 중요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맞는 것 같긴 하다.
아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남의 집 창문에서. 아니.
잔다고 들어가가지고 자는.
那这是澳币是不是？
不然呢？ <laughs> 台币啊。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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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짠 짠 짠 짠 짠, 배고파 배고파, 빨리 빨리。
짠. 와! 와, 따스! 와!
그럼 이거 true 맞는데 blind open element 맞는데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더 추가적으로 있잖아요. 더 피도 공급돼야 되고 그 nervous function도 해야 되고 diaphragm도 왔다 갔다 해야 되고 근데 이제 그런 거를 어차피 글자 수 늘려야 되니까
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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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아는 거 다 넣는 게 좋은 점수 준다 그랬으니까.
Healthy alveoli. 다 맞는 거예요, 이거는.
졸업할 수 있습니다.
맞아, 저 화이팅.
코딩 실패한 젖소처럼 그냥 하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뭐 과제 중이신가 봐요.
아니요, 말하는 감자인데요.
<laughs> 난 그냥 참다랑어야. 배만 나왔어. <laughs> 나는 참다랑어다. <laughs>
나는 목석이야. 제가 정리를 하진 않았지만 주워 들은 걸로 정리가 됐어요.
그럼 됐지. 저는 결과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어, 맞아요. 저는 만족해요.
발 뻗고 자겠네 오늘.
오늘 자는 언니랑 민주 언니 있어가지고 저는 너무 행복하고 언니 있어서 행복하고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유선이 보고 싶고.
맞아. 공부하러 온 거예요? <laughs> ASMR.
알겠어요.
너무 좋아요. 딱 피곤했거든요?
딱 하나 들어가줘야 되나?
졸업은 한다니까 어떻게든. 난 걱정이 없어.
맞아.
우와.
머핀도 있잖아.
안 먹어요.
저도 민주 언니한테 결혼 프로포즈 하고 싶어졌어요.
아, 당신은 입양하기로 했잖아.
아, 하긴 딸이 좋아. 짠!
감사해요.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
수업 째고 콜스 다니는 여자들.
<laughs>
<laughs>
충동적으로 과제
과제가 이렇게 위험합니다.
지쳐서 외식을 해버려.
웃기세요?
네. 미친 거 아니야?
Are you sure no poison?
If you want. No, no poison.
Is it yours?
No, just found on the road here.
어머 어머.
어머.
Probably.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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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놓지 마, 놓지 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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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Don't worry, it's going that way. If you want, you can.
네, 또 스시집 딸은 다르네.
스시집 딸이요?
그럼 뭔데요?
아버지가 생겼어요.
<laughs>
근데 우리는 밥을 뒤집어가지고.
뭐 이런 내가 스스로 내가 믿으면 이거 화가 나잖아요. 아침에 이 B는 partially correct 같아 이렇게 했는데 아닙니다 이렇게 말할 수 없는 내가 등록금을 1,000만 원을 내봐서 아, 나 진짜 어떡해. 이게 위기인 것 같아요. 2번만 넘기면 나도 열심히 할 수 있어.
맞아, 맞아. 2번이 고기예요. 맞아.
2번만.
이것만 끝나봐. 진짜.
두 개가 동시에 들어간 reference는 없다는 거야.
맞아.
그럼 나는 문장을 끊어. 고생하고 싶지 않아서. 그래서 Dana refer 따로 찾고 코일스 refer 따로 찾아. 그러니까 refer가 자꾸 기하급수적으로 느는 거예요, 지금.
저희 완전 고3 아닌가요? 시험 기간에 편의점 <laughs> 편의점 털러 온 고3.
과제 두 번 했다가는.
맞아.
가시죠.
네.
약간 종강까지는 아닌데 이거 무슨 파티예요?
과제 제출.
죄송한데 저 영상 찍고 죄송한데 저 유튜버예요.
<laughs> 죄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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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섞었어.
짠 하실게요. 짠.
아, 맥주가 너무 좋다.
아, 저 좋아요. 아, 이게 구도가 이렇게 돼서 말을 해줘야죠. 아니, 지금 친구 유튜버 구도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말을 해줘야죠. 뭐 하시는 거예요?
죄송해요.
뭐 하시는 거예요? 다 짠해주세요.
이렇게 짠짠짠.
됐습니다.
얼마나 시끄럽던지.
아유.
저는 방금 먹고
나는 한참 있어.
근데 제 방에서 그 데시벨이
이거 뭔데요? 레몬 파운드예요?
레몬 파운드 케이크.
내가 환장하잖아.
엄청 언니가 했던 거보다 엄청
되게.
언니가 fail을 받은 과제에 대해 <laughs> 제가 놀림으로 인해서 언니가 마음이 상해서 그거에 대한 반성문을 작성한 걸 낭독해 보겠습니다.
네?
반성문. 저는 지난 9월 4일 목요일에 과도한 놀림으로 경빈장의 심기를 불편하게 한 점에 대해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아, 진짜 미친 사람 아니야?
저의 경솔한 행동으로 심려 끼친 점을 깊이 반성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번 일을 계기로 다시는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을 것을 약속드립니다. 주의해야 할 점을 인지시켜 주셔서 감사하고 너그럽게 대응해 주신 것에 또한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사과드리며 성숙한 동반자로 거듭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혹시 ChatGPT 돌렸나요?